자, 보시면 정육각형이라고 그랬어요. 한 변의 길이가 1이다. 한 변의 길이가, 잠시만요. 한 변의 길이가 1인, 한 변의 길이가 1짜리인 정육각형이라고 했고요. 정육각형이니까 여기가 120도죠. 120도. 120도. 정육각형이고, 그러면 요게 2분의 1이고요. 요게 2분의 1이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다 이렇게 수직되게 내려오게 되면 여기가 60도가 되고 여기가 30도가 되겠죠. 90, 60, 30 삼각형에서 변의 길이의 비 잘 알아두셔야 되죠. 여기 30, 60일 때 3, 요게 제일 작죠. 요 길이가 A면 이거는 2배. 제일 긴 거는 2배, 그 다음에 중간에는 루트 3배. 이렇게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1대 루트 3대 2. 그럼 제일 긴 게 2분의 1이니까 그 다음에 제일 짧은 것은 4분의 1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길이. 요 길이가 바로 우리가 필요했던 건데 4분의 짧은 것은 루트 3배. 4분의 루트 3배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필요했던 게 뭐였냐면 지금 요 길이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럼 4분의 루트 3의 2배가 되겠죠? 따라서 이거 전체의 길이는 뭐가 돼요? 2분의 루트 3이 된다라는 거예요. 아니, 그게 뭐가 필요하느냐라는 그런 얘기죠. 그게 되면은 이제 닮은 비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그려지는 모든 정육각형은 닮음이거든요. 그러면 그들의 닮은 비가 맨 첫 번째 게 한 변의 길이가 1이었잖아요. 닮은 비가 되는 거고요. 1대 그러면 그 다음 게 뭐가 되는 거예요? 한 변의 길이가 뭐라고 구해졌어요? 2분의 뭐라고? 루트 3. 그게 닮은 비가 되고요. 넓이 비는 뭐가 되면 제곱하면 되니까 1대 이걸 제곱하면 4분의 3이 되죠. 넓이의 비는 1대 4분의 3. 자, 길이는 닮은 비는 이제 길이는 계속해서 2분의 3씩으로 줄어가는 거고요. 넓이는 이전 넓이에 계속해서 4분의 3씩으로 줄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제 무한급수를 구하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렇죠? 정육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bn, 넓이를 an. 그럼 넓이는요, 어떻게 최초 넓이는 얼마가 될까요? 최초는 여기가 자, 이렇게 하나만 보면은요, 이렇게 여기 정삼각형 여기 한 변의 길이가 1이니까 요거 하나의 넓이가 얼마면 4분의 루트 3의 a의 제곱이니까 a제곱 1의 제곱이니까 요게 4분의 루트 3이거든요. 자, 그런데 그런 게 몇 개 있어요? 6개가 있잖아요. 그러면 4분의 루트 3 곱하기 6이 되니까 2분의 3 루트 3이 돼요. 그럼 최초 정육각형의 넓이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런 정육각형들의 넓이를 계속해서 더해 나간다 그러면 등비수열이죠. 넓이는 어떻게 돼요? 이전 넓이의 4분의 3씩 되는 거니까. 그러면 1-r 역할하는 게 4분의 3이죠. A 역할하는 게 2분의 3 루트 3이 되고요.
자, 둘레의 길이는 자, 거기다 플러스, 자, 지금 여기 AN 했고요. 여기 BN. 둘레의 길이를 무한히 더한다 그러면 그때는 공비가 뭐가 돼요? 최초는 뭐 6이죠. 둘레의 길이가 한 변의 길이가 1이었으니까. 여기는 6이 될 거고 둘레의 길이는 1 마이너스 뭐가 될까요? 2분의 루트 3이 되겠죠. 공비 역할하는 것이 2분의 루트 3. 왜요? 둘레의 길이가 계속해서 이전 것에다가 2분의 루트 3이 곱해지 2분의 루트 3배씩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요것을 계산해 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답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일 핵심적인 중요한 내용이 바로 이 닮은 비를 얻어낸다라고 하는 거. 닮은 비를 얻어내라. 그러면 모든 것이 계속 똑같은 구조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답을 얻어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